지난 여름 우리는 안동의 작은 마을에서 큰 사랑을 나누었습니다. 땀과 웃음, 그리고 기도로 채워진 그 시간들. 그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했습니다. 선교의 발걸음은 그들의 삶의 희망이 되었습니다.
안동의 도진교회 백남훈 목사입니다. 작년에 우리가 전도가 되어서 지금 현재 도진 지역에 12명에서 15분이 우리 도진교회에 출석을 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또 하나님의 은혜로 5분을 세례를 드렸는데요. 우리 서현교회에서 선교를 한 후에 또 우리 도진 지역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
올해 초 안동 지역은 큰 산불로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.
반갑습니다. 안동태화교회 섬기고 있는 이원태 목사입니다. 지금 안동 지역에는 산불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많습니다. 많이 기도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, 저희 교회도 성도들 중에 집이 전소되고 또 친척이 먼저 세상을 떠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. 이와 함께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하는 계기도 되고 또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기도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동 단기 선교를 참여했던 신지서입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그 지역에 예배하는 성도가 한 명도 없던 교회에서 선교 이후 성도님들이 한두 명씩 늘어났다는 소식을 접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작은 기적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매년 안동 단기 선교를 참여하면서 그 은혜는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사랑하는 서현 공동체 여러분, 함께 기쁨과 기적을 누리는 은혜가 있길 바라며 선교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
해마다 농어촌 선교를 떠날 때면 성도님들이 두 부류로 나뉘는 걸 보게 됩니다. 안동에 간다고요? 저도 보내주세요. 제가 안 가면 누가 갑니까? 안동에 간다고요? 거길 또 가요? 전 못 가요? 갈 사람들이 다 채워지겠죠. 성도님은 어느 쪽이십니까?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. 빚 갚으러 갑시다.
올해 복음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나눌 두 곳의 교회가 추가되었습니다. 올 여름, 당신의 손길이 복음과 도움이 필요한 안동의 희망이 됩니다. 함께 하실 준비가 되셨나요?